호돌이 썰툰.
저는 올해 고일 여자입니다. 밑으로는 초일 남동생 하나 있고요. 이렇게도 나이차 많이 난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요. 그런데 엄마가 저를 앉히시더니 임신했다고 하십니다. 처음에는 엄마가 농담하는 줄 알았어요. 사실 엄마가 셋째 욕심이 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임신을 하실 줄은 몰랐거든요. 예전부터 말해오던 거고 심지어 입양 얘기까지 나왔었지만 그때마다 저는 죽어라 반대했어요. 왜 그렇게 엄마가 자식을 한 명 더 원하는지도 잘 몰랐고요. 사실 지금도 모르겠습니다. 물어보고 싶지도 않아요. 저 혼자였을 때는 아들 갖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셨는데 지금은 왜 그러실까요? 그렇다고 제가 동생을 무턱대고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엄마가 몸이 되게 약하세요. 저를 첫 임신하셨을 때부터 지금 밑에 동생 둘 다 중간에 양수가 터지는 바람에 심지어 동생은 유산 위기까지 있었고요. 그리고 작년에는 실제로 임신하셨었지만 결국 하늘로 올려보냈어요. 그때 엄마가 수술하는 거 보면서 앞으로는 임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확실하게 제 의사를 전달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상황이 된다면 일찍 결혼하고 싶기 때문에 아기를 보고 싶으신 거라면 내가 빨리 손주를 보여드리겠다 이런 말도 농담같이 얘기해오던 중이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말하는 거 예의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남사스럽습니다. 제가 남의 눈을 막 의식하고 그런 편은 아니지만 친척분들이 되게 말을 부풀리시고 남 얘기하는 걸 좋아하세요. 저희 집 가뜩이나 엄마 나이도 있으신데 더 이러쿵 저러쿵 소리 듣기 싫습니다. 얘기한 후에 걱정을 빙자해서 계속 전화오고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 참 싫네요. 마지막으로 엄마의 임신으로 인한 갖가지 뒷일을 제가 맡을 자신이 없어요. 사실 엄마가 임신하시면 가족이 도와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동생 때도 엄마가 임신 초기부터 꼼짝없이 병원에 입원해 계셨기 때문에 저 혼자 학원 가고 도우미 아주머니가 차려주는 밥 먹고 혼자 잤거든요. 어쩔 수는 없었지만 아직도 기억이 날 정도로 당시에는 서러웠어요. 엄마는 출산 이후에도 몸조리로 인해서 저는 운동회나 참관 수업, 부모님과 함께 해야 하는 행사에 항상 혼자였어요. 다른 아이들이 자기 부모님과 사진 찍을 때 그렇게 우울하더라고요. 이번에는 엄마가 작년 경험도 있고 이미 노산이신 만큼 벌써부터 위험하다며 하루 종일 누워 계세요. 회사를 다니신 것도 아니셔서 그래서 더 엄마의 주부로서의 역할 공백이 커요. 한 일주일간 제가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동생 챙기는데 저도 고등학생이라 아침 일찍 등교하고 학원 거쳐서 열한 시 넘어서 집에 들어가거든요. 이후로도 숙제하랴 공부하랴 바쁘고요. 큰 짐이 얹어진 기분이에요. 근데 엄마가 동생이 생겼다는 이유로 너무 당연하게 이런 것들을 요구하시니까 지금은 엄마인데도 좀 밉네요. 아빠는 현재 회사 일로 너무 바쁘시고요. 앞으로도 수개월간 이 상황을 지속해야 한다는 게 너무 싫네요.